마지막으로 이 정규원 산림기술인회 아마 회장님이실 것 같은데, 시간 아까 말씀드린 시간 못 드려서 정말 죄송하고요. <laughs> 1분 1분씩 이렇게.
<laughs> 아닙니다. 예.
예.
네, 아이고 정말 기회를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어쨌든 산림 분야가 올 봄에 환경단체의 벌채 반대 운동으로 해서 엄청스러운 침울함과 낙담을 느끼고 있습니다. 그 이후에 지금 현재 환경단체하고 환경부, 그다음 산림청 임업계가 지금 협의회를 구성해서 한 7차례 정도 만났습니다만은 만나면 만날수록 과연 이 전 세계적으로 이슈화되고 있는 탄소 흡수원에 대한 충당 부분을 환경 쪽에서 하려고 하는 건지 말아야 되는 건지 저는 의구심이 듭니다, 사실은. 그래서 사실 몇 가지 제가 좀 말씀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는 간단하게 왜 이 탄소 흡수원으로 거의 유일한 수단인 이 숲의 관리 부분에 우리 탄소위에 우리 임업 분야, 산림 분야의 위원이 한 분도 없었냐. 이것은 사실 농해수위 국회에서도 지금 한 의원이 질의를 한 사항입니다. 국무총리한테. 그 부분이 왜 없느냐. 그 다음에 이 벌채 논란 이후에 우리 임업계는 사실은 숲가꾸기도 지금 하지 말라는 얘기예요. 숲가꾸기는 경영의 주 목표입니다. 주 활동 행위인데 그 자체까지도 하지 말라는 논리고, 벌채 조림도 지금 축소하고 지금 현재 전국에 벌채가 되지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. 지금 국내 목재가 아마 폭등할 위기에 와 있을지도 모릅니다. 우리 산림 분야, 임업 분야에 있는 사람들은 정말 순진하고 지금까지 수많은 산주들이 그냥 산을 국민들한테 내어주고 휴양으로 내어주고 길을 내어줬습니다. 근데 이 탄소 흡수원의 이 정책이 좀 전에 많은 위원들께서 말씀하셨지만 실천 가능해야 되고 그 다음에 산업화로 이어져야 됩니다. 이 탄소 흡수원의 정책은 10년, 20년, 30년 동안에 우리 차세대를 위한 기반 시설로 만들어주는 역할을 해야 되는데 그것까지도 마다한다면 이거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 저는 엄중하게 질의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. 그리고 사실은 저희 한반도의 기후 조건상 산림의 규모는 많습니다만 실질적으로 산림 경영을 할 수 있는 지역은 많지 않습니다. 백두대간을 다 빼고 국립공원을 다 빼고 보림을 다 빼고 나면 실질적으로 우리가 과거에 도시 주변이나 사방을 냈던 곳이라든지 아주 가까운 생활 주변의 숲을 가꿈으로 해서 미세먼지라든지 그 다음에 그것을 이용한 목재 이용 바이오매스 이런 것들이 활성화돼야 산업화가 되는데 오로지 경제림에만 국한해서 하라는다는 것은 도저히 어불성설입니다. 전 세계에서 이렇게 할 수 있는 데가 없어요.
그래서 이번 기회에 어쨌든 탄소위에서 산림 흡수원으로서의 가치, 그 다음에 관리 이 부분을 적극적으로 좀 마련하고 산림청을 지원해 줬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. 이상입니다.
예, 감사합니다. 이건 제가 보기에 꼭 답변사안이기도 하겠지만은 저희 탄중에서도 그런 토론, 비슷한 토론도 한번 있었고, 저 검토를 계속 하고 논의를 해서 정책적으로 대안을 마련하고 있는 사안이기 때문에요. 굳이 뭐 답변을 꼭 이 자리에서 듣지 않고 그냥 넘어가도 되겠습니다. 하여튼 계속 그런 논의 과정에서도 한번 오셔가지고 같이 참여도 해주시고 그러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예, 좋은 말씀.